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구월 삼일 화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니 엘리야가 엘리사를 데리고 길갈로 떠났다. 길을 가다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베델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베델까지 내려갔다. 베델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여리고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여리고로 갔다. 여리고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 데려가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요단강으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났다. 예언자 수련생들 가운데 쉰 명이 요단강까지 그들을 따라갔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강가에 서니 따르던 제자들도 멀찍이 멈추어 섰다. 그때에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벗어 말아서 그것으로 강물을 치니 물이 좌우로 갈라졌다. 두 사람은 물이 마른 강, 강바닥을 밟으며 요단강을 건너갔다. 요단강 맞은편에 이르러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느냐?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스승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제가 갑절로 받기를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엘리야가 말하였다. 너는 참으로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구나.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너가, 너가 보면 네 소원이 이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불병거와 불말이 나타나서 그들 두 사람을 갈라놓더니 엘리야만 회오리 바람에 싣고 하늘로 올라갔다. 엘리사가 이 광경을 보며 외쳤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병거시여, 마병이시여.
엘리사는 엘리야를 다시는 볼 수가 없었다. 엘리사는 슬픔에 겨워서 자기의 겉옷을 힘껏 잡아당겨 두 조각으로 찢었다. 그리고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겉옷을 들고 돌아와 요단 강가에 서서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그 겉옷으로 강물을 치며 엘리야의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어디 계십니까? 하고 외치고 또 물을 치니 강물이 좌우로 갈라졌다. 엘리사가 그리로 강을 건너갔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이 말씀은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름받는 것과 또 엘리야의 역할이 엘리사에게 위임되어지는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죽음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하늘로 올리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는 죽음을 보지 않는, 않은 에녹과 또 죽은 후 무덤이 알려지지 않았다고 보여지는 모세의 생애 그 마무리와 비견되어지는 사건입니다. 특히 엘리야의 직분이 엘리사에게 위임되어지는 것이 마치 모세의 역할이 여호수아에게 위임되어지는 것과 같아 보여서 모세의 죽음과 또 엘리야의 이 승천이 함께 조금 비교되면서 보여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엘리야의 이러한 생애 마무리는 엘리야 자신뿐만이 아니라 제자인 엘리사와 다른 제자들도 모두 알고 있었던 것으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 살펴볼 수 있죠. 이제 엘리야는 요단 동편 승천하는 장소까지 가기 위해서 베델과 또 여리고, 요단 강가를 거쳐 가게 됩니다. 모든 이동 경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때그때 지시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것은 모든 승천의 과정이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셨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고, 엘리야가 그 명령에 끝까지 순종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들이 거쳐간 길갈과 베델 그리고 여리고는 선지자의 제자들의 회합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곳에 선지자 수련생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질문하는 장면들을 우리는 볼 수 있죠. 또한 그들이 이동한 경로들을 대략 키로수를 계산해 본다면 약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움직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성인의 걸음으로 좋게 열 시간 이상이 걸리게, 넘, 걸리게 되는 굉장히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시 아래 그들은 순회함으로써 엘리야의 사역은 공식적으로 마무리가 되고 또 그의 승천과 선지자의 선지자직의 이양도 공식화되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모든 걸음에 대해 엘리야는 어쩌면 본인에게 주어질 일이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다라고도 우리는 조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하게 원하는 것은 엘리사의 모습입니다. 엘리야가 길갈에서 베델로, 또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너는 이제 여기 남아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스승의 이야기에 순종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생각을 가진다면 이 엘리사의 지금 모습은 어, 또 다른 엘리사 안에 남, 담겨져 있는 어, 마음들이 숨어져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엘리사는 스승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가겠노라고 각오하고 끝까지 그의 걸음을 함께 걸어갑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엘리야의 또 다른 제자들 혹은 엘리사의 제자들, 아무튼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 각 거점 거점마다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오늘 하늘로 데리고 가실 것을 당신은 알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 질문의 저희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신이 알고 있냐? 라는 물음 안에는 오늘 데려가신다고 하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데려가시는 건 아닐까요? 당신은 과연 그것을 믿습니까? 라는 어, 엘리사의 믿음과 순종에 대한 시험 같은 질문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엘리사는 그 물음에 대해서 나도 알고 있다, 너희는 조용히 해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엘리사의 답변 안에서 엘리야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발견할 수도 있지만 또 한편 문맥상 그의 대답은 조금 조급함과 답답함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길갈에서 베델로 갔을 때에는 그 기대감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베델에서 멈추고 얼마나 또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을지 모르겠죠. 베델에서 멈춘 후에 여리고로 갑자기 또 이동하게 되어지고 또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이동하게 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엘리야도 엘리사를 걱정하여 이곳에 남아있어라 라고 이야기했을지도 모르겠고, 또 엘리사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과연 엘리야를 데리고 가시겠다고 하는데 대체 그것이 언제인가, 오늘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대체 언제인가 라는 질문들로 점점 점점 나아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과정들 속에서 엘리사가 인간이기에 답답함과 염려로 채워져도 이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끝까지 보고자 하는 그 열정이, 열정을 보여줍니다. 엘리야를 이끌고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엘리야가 가는 곳에 하나님과 엘리야를 두고 맹세하며 끝까지 따라가죠.
또한 엘리사의 이러한 반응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이어서 엘리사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예정하셨기 때문에 나오는 반응이기도 합니다. 갈 길을 알지 못하는 상황, 보여지는 길이 확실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끝까지 헌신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을 우리는 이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승천할 때가 되었습니다. 요단강가에 도착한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이때 엘리사는 당신이 하나님께 받은 능력에 갑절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답합니다. 여기서 갑절은 두 몫을 의미하는데요. 이 두 몫은 장자의 권리입니다. 아, 어, 부모에게 상속받을 수 있는 장자의 권리인 것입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요구한 것이 그가 받은 능력의 갑절, 그러니까 당신보다 더 큰 능력을 받고자 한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 그 속에는 당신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명이 이제는 나에게도 동일하게 이어지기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사명이 나에게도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기를 바라는 그 고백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이어가실 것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는 그것을 요구했겠죠. 엘리사의 대답에 대해 엘리야의 대답은 나는 나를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시는 것을 너가 보게 된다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거다. 그러나 그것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고 나에게는 그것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것. 즉 다시 말해서 엘리야는 지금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엘리사가 엘리야의 선지자직을 이어받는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엘리야가 승천하게 되었을 때 이제 엘리사가 어떻게 되나요? 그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떨어뜨려 놓은 겉옷을 줍게 됩니다. 겉옷은 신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소명과 관련이 있는 내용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을 취하기 전에 슬픔에 겨워 자신의 옷을 둘로 찢고 엘리야의 겉옷을 취하게 됩니다. 슬픔에 겨워서 자신의 옷을 찢었다라고 표현이 되어지지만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성경 안에서 해석을 한다면 자신이 지금까지 가졌던 지금까지의 제자로서의 신분을 모두 다 벗어버리고 이제 엘리야가 가졌던 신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신분으로 탈바꿈하여 살아갈 것에 대한 예표이고 시작점입니다.
이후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으로 요단 물을 치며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외치죠. 그때 하나님은 엘리사의 질문에 답하시며 엘리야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강물이 양쪽으로 갈라지고 그 땅을 걸어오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자의 후계로, 엘리야의 후계로 엘리사를 승인하시는 표시인 것이죠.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과 우리의 신분의 변화에 대한 묵상을 마지막으로 할 수 있을 것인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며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십니다. 기도하며 기다리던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 전까지는 두려워하던 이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후에는 담대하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장면을 우리는 신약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죠. 이제 우리 안에도 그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이들에게 임한 성령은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놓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그 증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 사명을 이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엘리사가 끝까지 엘리야를 쫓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부여받고 또 그것을 성실하게 행해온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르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완주해 나가야 할 의무와 책임이, 그리고 그렇게 주어진 신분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내시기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동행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엘리야는 승천하였고 엘리사는 혼자 남았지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성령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이웃들, 교회들을 몸과 같은 한 몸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며 또 내 주변에 있는 동역자들과 함께 걸어가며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고 또 내 주변에 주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섬겨나가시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또 엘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명들을 이어가셨는지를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나 개인이 아닌 우리는 이제는 교회로 부르시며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그 사명들을 감당케 하실 것이라는 이야기들을 묵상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 감당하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주께서 함께 하시고 또 동역자들과 함께 동행하고 걸어가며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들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